Mambo.
안녕하세요. KIDC NGO 봉사단 김하연입니다.
전 탄자니아 다르에서 근무하고 있는 KIDC NGO 봉사단 1기 정희열 단원입니다.
장구아니 학교에서 축구교육을 맡은 홍다희 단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곳 장구아니 학교에서 젠더 분야로 근무를 하며 매주 방과 후에 젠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수업에서 저는 성평등과 성차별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하고 학생들이 이 개념에 보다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논의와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이 이 수업에 보다 활기차고 적극적으로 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현재 축구팀을 모집하고 매주 훈련하고 있으며 4개의 학교가 같이 리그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1년 동안 단원들이 노력한 만큼 아이들에게도 좋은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르에 위치한 장관이 여자학교에서 젠더 수업과 축구 수업을 서포트하고 저희 프로그램을 홍보하는 홍보 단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통해 자신감, 협동심, 배려, 도전을 배움으로써 여자아이들이 더 큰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프리카 아이들과의 모습과 달리 이곳의 아이들은 정말 행복하고 활기차 보입니다. 특히 저희 학교 학생들은 스포츠에 대한 열정이 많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고 밝은 아이들입니다. 이러한 아이들의 밝고 활기찬 모습을 잘 담아서 여러분에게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